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오늘은 참으로 황당한 날입니다. 저는 분명히 제한속도 100km/h의 자동차 고속도로에서 122km/h를 초과하지 않으면 단속하지 않는다고 알고 있었는데 19km를 초과하여 범칙금이 날았습니다. 단속 시 속도가 119km/h였는데 단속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담당 경찰서로 전화해 따져봤습니다.
경찰서 민혜입니다.
예, 수고하십니다. 뭐 궁금한 게 있어서 전화드렸는데요.
예, 예.
고속도로는 원래 120km부터 끊는 거 아닙니까?
고속도로는 보통 100도로고 저쪽 다른 데 뭐 110 있는 데 있으면 거기는 110 기준이고 여기는 100이요.
위반을 보통 그거는 그런데 끊는 거는 120부터 끊는 거 아닙니까?
어, 네. 근데 그게 나온 속도에 선생님이 저희가 한 몇 킬로 감해드리거든요. 아마 선생님 한 120, 한 4, 이 정도로 가셨을 거예요. 한 5킬로, 6킬로 정도는 저희가 또 감해드리거든요.
그건 119km도 끊을 수 있는 겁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선생님 실제 속도는 한 125쯤 되실 거예요.
<laughs>
실제 속도를 저희가 한 5, 6km 감해서 나가거든요. 그렇게 하면은 속도가 20km 미만 단속 구간이 따로 있는데 20km 미만 아예 단속을 할 수가 없잖아요.
아니, 나는 고속도로가 이제 120km부터 끊는다고 알고 있는데 123km인가 4km부터 끊는 걸 알고 있는데 119km를 날아와가지고 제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서 이제 전화를 드린 거죠.
아, 아,
저는 그렇게 빠르다는 생각을 못 했는데 하여튼 그렇단 말이죠. 기준이.
네, 네네네.
아, 원래 그 119km도 끊을 수 있단 말이잖아요. 그죠?
그렇죠. 선생님. 100 이상 되면 끊는 거잖아요.
감해가지고 119 같으면 안 끊는 거 아닙니까?
아니죠. <laughs> 선생님, 원래 100 넘으면 끊는 거잖아요.
하여튼 119km도 끊을 수 있단 말이잖아요. 그죠?
예, 115, 112도 많습니다.
아, 그런 것도 끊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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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옵니다.
진짜요?
예, 그래서 선생님들이 그 120 뭐 1부터 끊는데 이게 왜 왔냐고 하시는데 오차 범위를 빼고 계산해서 빼드려서 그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121부터 끊으시면은 바로 벌점이는 6만 원에 15점이 나가거든요.
하하.
예, 예, 그러니까 그 이숙기로 저희가 좀 오차 범위도 더 빼드리고 최대한 많이 좀 그 계산식으로 해서 빼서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봐줘가지고 이제 119km를 그 말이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렇죠. 선생님 한 120, 한 6, 6, 125 이 정도로 나가셨을 거예요. 실제 그 속도 기준.
저는 그렇게 빠르다는 느낌을 못 받아가지고 제가 말씀드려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새 차들이 좋아가지고 밟으면 싹싹 많이 나갑니다. 예. 제가 알기로 저희는 지방청에서 그걸 들으니까 지방청은 다 똑같은 걸 아는데 본청 다 똑같이 기준으로 할 거예요.
아, 전국이 다 똑같단 말이죠.
예, 예, 전국 도로인데 여기만 요렇게 하고 여기만 요렇게 하면 너무 헷갈리잖아요. 운전을 다 전국 다 다니는데.
나는 고속도로에서 119km 끊긴 적이 없어가지고 이래도 끊을 수 있나 궁금해가지고 전화드린 거죠.
아, 아예 120 넘으시거나 아니면 아예 안 끊기시거나 그렇게 계속 다니셨나 보네요.
저는 처음 끊겨봤습니다. 그런데
아, 아니요. 고속도 있어요. 있긴 있어요. 저희도 이거 할 때 문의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고까지 있습니다.
아, 저도 처음 끊겨봐가지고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단속 카메라의 오해와 진실은 무엇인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고속도로나 구간 단속 차량의 과속 여부를 단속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면, 첫 번째 단속 구간에서 일반적인 카메라와 같이 다 통과할 때의 속도를 기준으로 단속하고요. 두 번째도 역시 똑같이 통과할 때의 속도를 기준으로 단속합니다. 그러니까 122km를 봐주고 123km부터 찍는다는 거죠. 그리고 구간에 대해서는 구간 단속, 거리와 시간을 재가지고 거기도 또 역시 또한 이 단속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구간 단속 구간에 이동식 단속 카메라를 추가로 설치한다면 사실상 단속 구간 전 구간이 상시 단속 체계가 된다는 말이기도 하죠. 지금까지는 단속 구간 지역을 통과할 때 평균 속도만으로 이 단속을 하였지만 앞으로는 단속 구간 내에 이동식 카메라를 설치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운전자들이 착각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계기판 속도와 실제 속도 차이가 난다는 것입니다. 요즘은 내비게이션에 다 있잖아요. 내비게이션 보면 GPS로 속도가 나타납니다. 그런데 계기판의 속도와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속도가 다른 것일까요? 내비게이션의 GPS 속도가 실제 속도에 가깝고 계기판에 나타나는 이 지시 속도는 실제 속도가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유는 바로 자동차 안전기준에 관한 규칙 제110조에 따라서 시속 25km 이상 주행 시에는 지시 오차를 두도록 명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지시 오차는 뭐냐? 실제 속도와 같거나 실제 속도 플러스 10% 플러스 6km/h가 되겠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실제 속도가 100km라고 가정을 하면, 시속 100km라고 가정하면 계기판에 표기되는 속도는 실제 속도인 100km일 수도 있고 또는 지시 오차를 적용해 가지고 10%, 그래 10km죠. 110km 되죠. 요 플러스 6km 그러면은 116km까지, 최소 100km에서 최대 116km까지 표기하게 되는 게 요게 바로 자동차 안전기준에 관한 규칙 제110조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자동차가 제조사에 나올 때 실제 속도가 100km라면 100km로 나올 수도 있지만 116km까지 나와도 우리나라 법에는 허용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계기판 속도는 실제 속도보다 항상 더 많이 올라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과속단속 카메라의 단속 속도는 제한속도를 시속 10km/h를 초과하는 범위 내에서 도로 여건 등 사고 위험 요인을 고려하여 지방경찰청장이 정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속 카메라는 장소마다 교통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운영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확실한 것은 시속 10km/h를 초과하지 않으면 단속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경찰청에서는 대부분 어떻게 하냐면은 제한속도 60km의 도로의 경우에 75km까지 15%는 봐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76km부터 단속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제한속도 70km의 도로에서는 82km, 그리고 제한속도 80km 도로의 경우는 92km, 제한속도 90km 경우는 106km/h까지는 봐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한속도 90km의 도로에서는 107km부터 단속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고속도로 경우는 20%를 증가하여 단속하고 있다고 합니다. 제한속도 80km/h 도로에서는 102km, 제한속도 100km 도로 경우는 122km, 제한속도 110km 도로의 경우에는 132km, 요거에서 요까지는 봐주고 133km부터 단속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속도로 구간 단속 벌금은 2020년 12월 10일 날부로 과속 차량에 대한 처벌이 강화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찾아봤습니다. 도로교통법 시행령 별표 6에 따르면 승용차의 경우에는 시속 60km/h를 초과 시에 승용 자동차 등은 13만원, 40에서 60km 사이는 60km 사이를 초과했을 때는 10만원, 그리고 20km에서 40km 사이는 7만원, 20km/h 이하를 초과했을 때는 4만원입니다. 자, 오늘의 제가 실제 단속됐던 이야기들을 종합해 보자면은, 제가 이렇게 종합해 보자면은 대부분 대충 이랬습니다. 그 속도가 실제 속도보다가 경찰서에서 교통계에서 이야기하기로는, 설명하기로는 제가 실제로는 123km 이상을 달렸는데 그거를 시속 20km, 40km에 해당해가 7만원인데, 그런데 그래 내기가 그러니까 이건 고속도로 특성상 그냥 좀 이래 적게 봐줘가지고 실제 속도보다 줄여가지고 20km 이하로 만들어서 4만원으로 발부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 제 운전자들한테는 경찰서에서는 그렇게 설명을 하는데 실제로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참 안전운전을 위해서 저는 실제로 120km 정도 갔을까 이래 생각했는데 제가 계기판을 못 보고 무심코 달렸기 때문에 뭐 제 불찰이라고 생각하고요. 예, 일단은 경찰서에는 그렇게 지금 현재 운영을 하고 있다. 123km 이상을 초과했는데 20에서 40km 사이로 내가 7만원을 내는 그 범칙금을 줄여가지고 20km 이하로 해서 4만원으로 발부한 것이다. 그래서 운전자들한테는 이 범칙금의 경감을 줄여준다. 이런 설명이었습니다. 경찰서 교통계 담당자가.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803 조경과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